이제 겨우 4살. 희귀병으로 자주 쓰러지는 아이가 있습니다.
사실 시설이나 이런 데 보내면은 요새는 시설도 잘 돼 있어 가지고 참 좋아요. 근데 할배가 살아 있는데 그 시설을 어찌 보내겠습니까? 먼저 이제 알 10일, 30일이라고 우리 집을 데리고 왔더라고, 저녁에. 아, 젖을 먹어야 먹여야 되는데.
건우 할아버지는 떠난 엄마 아빠를 대신해 건우를 키웠습니다.
아, 내 마음은 억수로 안 됐지. 그 내가 중풍이 오다 보니까 이야기하다가 주제를 잊어버려요. 내가 손주라고는 처음이거든요. 엄마, 아버지가 없으면은 애도 천대를 받아요.
할아버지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마음이 아픕니다. 건우가 건강하게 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